영양제 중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를 떨어뜨리거나 부작용 위험이 있는 경우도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정기적으로 먹고 있는 영양제가 있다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꼭 기억해 두세요. 커피는 영양제와 함께 먹으면 기대하는 효과를 얻기 어려운 대표적인 음식이에요. 커피와 영양제를 비슷한 시간에 먹어야 하는 경우라면 위에서 카페인과 영양 성분이 섞이지 않도록 2시간 정도 간격을 두시는 것이 좋아요. 커피 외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는 홍차, 녹차 같은 차도 주의해주세요.
비타민 B, 비타민 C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카페인의 이뇨 작용 때문에 체내에 흡수되기 전에 소변으로 배출되어 버려요. 비타민 D는 커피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어요. 미네랄, 특히 철분은 카페인과 잘 결합하는 성질이 있어 카페인과 함께 섭취 시 흡수율이 80%까지 떨어져요. 안정감을 위해 먹는 테아닌은 신경을 흥분시키는 카페인과 정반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기대하는 효과를 얻기 어려워요. 녹차 추출물에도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커피와 함께 드시면 과다하게 카페인을 섭취하게 될 수 있어요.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심박수 증가, 불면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카페인이 칼슘의 배출을 촉진해 몸에 흡수되기 전에 배출되어 버릴 수 있어요.
우유에는 칼슘과 같은 미네랄이 들어있기 때문에 철분 같은 미네랄 영양제를 함께 먹으면 흡수 경쟁이 일어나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어요. 우유에는 이미 칼슘을 포함한 다양한 미네랄이 들어있는데 미네랄은 한꺼번에 섭취하는 경우 흡수 경쟁이 일어나 흡수율이 낮아질 수 있어요. 즉, 섭취한 양에 비해 실제 몸에 흡수되는 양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효율적이지 않아요. 술을 마신 후에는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해 다양한 대사가 일어나요. 간이 완전히 회복하기 위해 필요한 72시간 정도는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영양 성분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술 마신 다음 날엔 전날 칼로리를 많이 섭취했다는 생각 때문에 다이어트를 위한 영양제들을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녹차 추출물을 알코올과 섭취하면 간독성을 일으킬 수 있다는 보고가 있어요. 해독과 숙취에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녹즙을 드시는 것도 조심하시는 것이 좋아요. 대부분의 식물 추출물은 간에서 대사를 거쳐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노니는 간독성을 일으킨 사례가 많은 식물이니 주의해주세요.
술을 마신 뒤에는 고용량의 영양제를 드시는 것도 주의가 필요해요. 특히 비타민 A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너무 많이 섭취하면 간에 축적되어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오늘은 영양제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들을 알려드렸어요. 평소 먹는 영양제들이 많아 일일이 체크하며 먹기 어렵다면 필라이즈 앱에서 식단을 기록하고 영양사 ND의 피드백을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